꼭 한 번은 겪을 수밖에 없는 일이기에 당연지사로 받아들이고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. 에덴추모공원에서 장례와 장지를 하나로 상품을 사전 계약 후 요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남겨질, 영원히 남겨질 사랑의 메시지를 무료로 제작해 보관해 준다고 합니다. 훗날 가족들이 추모관을 방문하셨을 때 휴대폰이나 모니터를 통해서 살아생전의 아름다운 모습과 평소에 사랑하는 이에게 전하지 못했던 따뜻함이 가득 채워진 영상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에덴추모공원, 영원히 남겨질 사랑의 메시지, 제가 체험해 본 결과 영원한 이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으로 거부감이 들기도 했었지만은 이제까지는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드러내보지도 못했던 감정들을 표현하고 전달하면서 그간에 느껴보지 못했던 가족들의 애틋함과 소중함을 더 절실히 깨닫게 해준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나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훗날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영원히 남겨질 사랑의 메시지 촬영이 가능하답니다. 지금 바로 에덴 추모공원에 신청하셔서 꼭 한번 진행해 보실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그럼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모두 오늘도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